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런저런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시골의 빈집 문제도 심각하고 시골의 인구 문제도 심각합니다. 인구 소멸 지역도 많고요. 인구 소멸 대응 기금이라고 해서 매년 일조 원씩 풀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살짝 다른 얘기로 이 문제를 접근해 볼 건데요. 오늘 말씀드릴 것은 이 돈을 정책을 만들지 말고 실제 지급을 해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구가 없는 거는 다 도시로 빠져나가서 없기도 하고요. 또 출산을 안 하니까 없기도 합니다. 익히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사 년도에 대한민국 출산율이 영 점 칠 명이었습니다. 영 점 칠 명이 왜 심각하냐 하면 가임 여성, 임신이 가능한 여성의 기준을 십오 세부터 사십구 세까지로 보고 있는데요. 가임 여성 백 명당 칠십 명을 낳는다는 거예요. 일도 안 되죠. 저희가 한 세대를 삼십 년으로 보는데요. 한 세대가 넘어갈 때마다 칠십 명이 된다는 거는 그 가임 여성 백을 기준이니까 그러면 애 아빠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애 아빠 엄마 이백 명인데 그 다음 세대는 칠십 명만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세대는 또 어떻게 될까요? 이 칠십 명이 남성도 있고 여성도 있을 텐데 비율을 같이 봐서 남성 서른다섯 명, 여성 서른다섯 명으로 보면 이 가임 여성 서른다섯 명에서 영 점 칠 명이 태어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스물두 명 정도 되겠죠. 한 세대가 넘어가서 두 번째 세대에 이백 명이 스물두 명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인구가 많이 줄어든다는 얘기입니까? 왜 생뚱맞게 출산율 얘기하냐 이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효과를 보는 것이 인천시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어떤 정책을 펴냐 하면은요. 아이를 낳으면 십팔 세가 될 때까지 일억 원을 줍니다. 성장을 할 때마다 산후조리원, 유치원, 초등학생, 고등학생 그 시기에 맞는 지원을 해서 총 일억 원의 지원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럼 인천시의 정책은 아이 플러스 일억 드림 정책이라는 게 있는데요. 일 세부터 십팔 세까지 중단 없이 지원하는 천사지원금 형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책 이 호 집드림이 있고 정책 삼 호 플러스 차비드림이 있고 이렇습니다. 이런 정책은 젊은 층의 인구 유입을 이끌어내며 출산율 증가에 기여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시골의 빈집 얘기하고 인구 절벽 얘기하다가 왜 뜬금없는 출산율 얘기를 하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거는 그동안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정책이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갔습니다. 그럼에도 정작 효과를 보는 거는 아이를 낳는 이 출산 가임 여성들 내지 이 부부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책을 펼치는 것이 효과가 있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렇다면 예전에 아이 낳을 때마다 일억을 주고 둘 낳고 셋 낳으면 아파트를 한 채씩 주고 이런 거 얘기할 때 많은 분들이 좀 허무맹랑하다 생각을 했을 수도 있는데요. 이제는 그런 정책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더불어서 시골의 빈집을 어떻게 해결할 건가, 시골의 인구 절벽을 어떻게 해결할 건가, 이 문제 또한 같은 방향으로 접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말을 누가 했다죠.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다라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저께 이천이십사 년 결산보고를 하는 걸 보니까요, 이제는 뭐 나라에도 돈이 없더라고요. 이십사 년 한 해 적자가 거의 백사조 팔천억이 났던데 국가 총부채는 꾸준히 늘어서 작년에 천백칠십오조가 됐습니다. 한때 천조가 넘어갔다고 나라가 망한다고 난리를 지겼는데요. 벌써 천백칠십오조가 되었습니다. 엄청난 부채죠. 그러니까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돈이 많다라는 얘기도 뭐 이제는 좀, 음, 무색할 정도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어쨌든 세금은 걷힐 거고 정책은 펼칠 건데요. 출산율처럼 현실에서 움직이는 곳에다가 돈을 좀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소멸 대응기금 얘기할 때 늘 건물을 짓고 문화센터를 짓고 이런 걸로만 돈을 쓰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인구를 유입하고 애를 낳고 하는 그 당사자한테 좀 돈을 쓰자. 그랬더니 개인에게 직접적으로 못 쓴다, 뭐 이런 어떤 뭐 법으로 규정이 돼 있다고 하니까 좀 답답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골에 인구를 유입을 시키는 게 목적이라면 그 인구를 유입하는 사람 아니면 어떤 조직, 그곳에다가 직접적으로 지원을 하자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어떤 빈집 자료가 시장조사가 다 했으니까 이제 이 자료를 갖고 뭔가를 하려고 했을 때 담당 공무원이 뭐냐면 이 빈집 현황 실태조사를 한 걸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면 가장 효과가 좋을지를 용역을 맡겨서 그 결과를 가지고서 정책을 한다고 그래요. 뭘 그렇게 맡겨 자꾸. 조사가 나왔으면 그냥 그것 가지고 뭔가를 해보면 될 거 아닙니까? 뭘 자꾸 맡겨. 용역회사 돈 벌게 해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아니면은 내가 결정한 게 아니라 용역 결과 보고서가 그렇게 나와서 이렇게 했습니다라는 면피용이 필요한 걸까요? 참 좀 답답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용역 결과서가 나왔어. 그러면 그걸 갖고 정책에 반영을 하면 되잖아요. 그 결과가 나와서 뭔가를 반영을 하려다 보면 벌써 이 소스가 너무나 예전 게 돼버려서 현실에 반영을 못해요. 빈집이라고 했는데 벌써 철거 지원비를 받아서 부순 데도 있을 거고 사람이 들어와 사는 데도 있을 거고, 그러면은 또 실태조사를 해야 돼. 계속 이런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되려 혈세 낭비 아니냐 이거죠. 그냥 누군가가 그 지역으로 들어와서 살기로 했다. 그 사람한테 지원을 하란 말이에요. 그 사람한테. 그 사람을 귀촌을 하게 만든 사람이 누구냐? 그 사람이나 그 조직한테 지원을 하란 말이죠. 그러면 바로바로 결과가 나타날 겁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 또 뭐 아삼육끼리 뭉쳐가지고서 뒷돈으로 해먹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도둑질이라는 것도요. 예를 들어 소멸 대응기금을 가지고서 건물을 짓는다 그러면 건물 짓는 사람과 건물 짓는 회사 요 둘이서 짬짬이 꿍짝꿍짝 하는 게 쉬울까요?
귀촌 인구를 유입을 했으면은 그 유입한 인구 리스트와 명단과 어떤 보고서를 탁 작성을 해가지고서 수치로 보여주는 사람들이 도둑질하기가 쉬울까요? 어, 모르긴 몰라도요. 끼리끼리 지들만 아는 이런 돈들이 도둑질하기가 더 쉽지 않을까요? 어떤 단체에서 어떤 활동을 해서 몇 명을 인구 유입을 했어. 그러면은 예를 들어 한 명 유입할 때마다 십만 원씩 인센티브를 줘봐요. 얼마나 열심히 하겠어요? 또 그 지역에 와서 결혼하거나 그 지역에서 애를 낳거나 그러면은 최소 국민 임대주택이라도 들어가 살게끔 그냥 주는 거예요. 너무 허무맹랑한 얘기 같겠지만요. 같은 돈을 쓰더라도 가장 현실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빈집을 가지고서 귀촌을 하려는 분들을 연결시켜주는 이런 콘텐츠를 많이 하다가 보니까요. 늘 좀 아쉬운 거는 이런 정책을 만들어서 시행을 하는 거는 좋지만 이 정책에 쓰여지는 자금의 흐름이 너무 현실에서 발로 뛰는 사람들 보다가는 큰 틀에서 정책만 이루어지더라. 그러면 돈은 돈대로 쓰고 효과는 없는 이것만 계속 반복이 되는 게 아닌가, 그런 마음에 좀 답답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어 원하시는 귀촌지가 있어요. 거기를 가려고 하는데 빈집의 자료를 일괄 그 지자체의 홈페이지에 가서 딱 보고 거기로 이사를 가려고 딱 정할 수 있는 어떤 정보만 제공을 하더라도 훨씬 쉬워지지 않겠습니까? 똑같은 돈을 쓰더라도 실질적으로 발로 뛰는 사람들한테 지원을 했으면 좋겠다. 제발 용역회사에 맡겨서 결과 보고 또 용역회사 맡기고 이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또 드립니다. 어느 지자체건 간에 인구유입 정책, 빈집의 활용 정책, 이런 정책을 세우는 지자체가 있으시다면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분들을 육성을 해서 현장에 내보내면 금방금방 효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효과도 커지고 돈도 적게 들어요. 꼭 정책을 펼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또 내일부터는 임대 빈집을 찾아서 동네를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빈집 발굴해서 업로드하는 콘텐츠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골의 빈집 비워두지 말고 사람이 살게 합시다. 지금까지 비촌만이었습니다.